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식 홍보대사 동현.
도원입니다.
저희가 왜 오늘 여기에 모였는지 아세요?
오늘 스승의 날이잖아요.
그쵸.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저희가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교수님들께 깜짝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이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지금 각 교수님들은 저희가 그냥 면담 신청하는 줄 알고 계세요.
네, 저희가 먼저 면담을 신청하는 걸로 약속을 정해놓고 저희가 직접 만든 우왕이 팻말을 들고 들어가 깜짝 감사 인사를 드리고 사랑한다고 한번 고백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하실까요?
고고.
아, 거의 다 왔는데요. 많이 떨리네요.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교수님 사랑합니다.
어, 뭐예요?
<laughs> 요즘 깜짝 놀라셨죠?
상담하러 온다며?
네, 오늘 깜짝 감사 인사 드리러 왔습니다.
아, 스승의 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많이 놀라셨죠?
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 저희가 원래 면담 신청하고 제가 깜짝 그 스승의 날 특집 맞이해서 감사하다고 고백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고백?
<laughs>
저희 프랑스 언어문화학과 이동현 학생 해울에서의 활발한 활동 아주 잘 보고 있고 학교를 위해서 봉사도 하고 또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찾아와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학교와 학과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고 활동하는 훌륭한 학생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교수님 혹시 포옹 한 번만 해도 될까요?
좋습니다.
<laughs>
아, 지금 평생사제 상담을 신청하고 본래 이렇게 왔습니다. 너무 떨리는데요. 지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교수님 들어와 있습니다. 교수님
어서 와.
사랑합니다. 저희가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사실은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아, 깜짝 놀랐네.
교수님 사랑해요. <laughs> 교수님 혹시 이렇게 갑작스럽게 준비해서 놀라시진 않으셨나요?
평양사제 찾아오고 싶다고 해서 기다렸는데 무슨 이야기 하나 했더니 스승의 날이라고 감사 인사를 해서 놀라긴 했지. 근데 고맙다. 우리 학교 교수님들은 학생들을 위해서 열심히 가르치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스승의 날에 학생들이 감사 인사 표시하는 그게 고마울 뿐이야. 고맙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할게.
네.
아,
교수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포옹 한 번만 해도 될까요?
그래. <laughs> 알았다.
자, 이렇게 교수님들을 찾아뵙고 왔는데요. 동현애우리, 동현해울이는 오늘 찾아뵌 정지훈 교수님은 동현해울이에게 어떤 분인가요?
정지훈 교수님은 제가 힘든 시간을 겪고 있을 때 늘 옆에서 다독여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참 저한테는 은인 같은 분이십니다. 한남수 교수님은 도원해우리한테 어떤 분이세요?
논문 지도 교수님으로 맺어졌지만 수업은 물론 수업 외에서도 많이 챙겨주셨던 학교에서 아버지 같은 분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교수님을 만나 뵙고 왔는데요. 충북대학교 학우 여러분들도 스승의 날을 맞이해 평소 존경했던 교수님들께 어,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바랍니다.